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리츠 IR 행사, 삼성증권에서 했던 리츠 Corporate Day IR 행사 내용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SK리츠와 D&D 플랫폼 리츠, SK 범 SK그룹 계열사 리츠들에 이어서 이번에는 신한 리츠 운용의 두 개 리츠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신한 리츠 운용은 지금 3개의 상장 리츠를 운용하고 있죠. 신한 알파 리츠, 신한 서부티엔디 리츠, 신한 글로벌 액티브 리츠, 이 세 개 리츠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두 개 리츠가 이번 IR 행사에 참석을 했습니다. 신한 알파 리츠와 신한 서부 T&D 리츠인데 두 리츠 모두 이제 신규 편입 자산이 있습니다. 신한 알파 리츠 같은 경우에는 BNK 디지털 타워를 편입하고 있고 그 인수를 추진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신한 서부 T&D 리츠는 신라스테이 마포 이제 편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 IR 행사에서는 주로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어떤 발표가 주를 이뤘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IR 행사에 발표한 자료가 많지 않다, 뭐 부족하다 이런 지적도 있었는데, 참고로 이제 신한 알파리츠와 신한 서부 T&D 리츠는 이제 신한 상장 리츠 전담 조직을 최근에 만들었고요. 상장 리츠 전략부라고 이제 작년 12월 달에 만들었는데, 이제 리츠 상장 리츠 운용 뭐 IR과 관련된 것들은 다 여기서 전담을 하게 되는데, 뭐 세개 리츠가 전부 이렇게 지금 그쪽에 포함된 건 아니고 신한 알파리츠와 신한 서부 T&D 리츠 두 개의 리츠만 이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신한 글로벌 액티브 리츠는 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좀 내부적 조율 중인 상태고요. 근데 이 조직이 신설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번 IR에서는 좀 준비할 시간이 충분치 않았고, 그래서 4월 달에 좀 장기적인 어떤 성장 전략에 대해서 좀 이렇게 발표를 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좀 기다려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뭐 두 개 리츠 IR 행사에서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는데, 뭐 가장 주요했던 내용은 이제 각각의 어떤 신규 자산 편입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한 알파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 BNK 디지털 타워 이렇게 편입을 하는데, 이와 관련된 내용이 되게 많이 이제 포함되어 있었고요. BNK 디지털 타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황을 보시면 이 강남역 이제 삼성타운, 서초타운, 삼성 서초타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강남역에 있긴 하지만 좀 다소 외지고 좀 오래된 건물이다 이런 평가도 있고, 하지만 또 신한 알파리츠 쪽에서는 향후에 주변에 이제 롯데 칠성 부지라든지 코오롱 부지 같은 이제 개발 호재들이 있고, 또 경부고속도로 지하가 되면 좀 더 자산가치 상승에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보면 공실은 이제 많지는 않지만 조금 있습니다. 5% 남짓 있는데, 이 신한 알파리츠 그리고 이 운용하는 신한 리츠 운용은 현재 이제 신한 알파리츠가 이제 11개 자산의 공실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임대율을 올리는 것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좀 내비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이번에 보면 최근 강남역 오피스에 대한 경쟁이 아주 치열하기 때문에 또 가격이 좀 생각보다 경쟁이 치열해서 비싸게 사왔다 이런 평이 있는데, 평당 4,070만 원인데 신한 알파 리츠와 신한 리츠 운용 앞으로 어떻게 운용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는 게 또 이제 재원을 어떻게 조달할 거냐인데, 일단 뭐 유상증자에 대한 우려가 당연히 있죠. 다만 이제 당장은 유상증자를 할 계획은 없고, 일단은 1,800억 원 규모의 equity를 조달해야 되는데 주식담보대출과 전단채로 발행해서 소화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면 신한 알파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refinancing이 있죠. 이 5,330억 원 규모의 대출 만기 도래하는데, 이 올해 이제 refinancing하는 이제 대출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평균 5% 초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refinancing을 하면 일단 금리는 4%대로 하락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조달 코스트를 아낄 수 있는 그런 효과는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내년 초에 또 이렇게 4,850억 원 규모의 이제 크래프톤, 그러니까 그레이츠 판교를 이제 담보로 하는 대출 만기 도래하는데, 이 대출 만기 같은 경우에는 담보대출 금리가 2.7% 수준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refinance 하게 되면 금리 인상이 불가피한 상황이고요. 근데 어쨌든 올해 금리 하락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상쇄한다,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한 알파리츠도 자산 재평가를 추진합니다. 앞서 SK리츠, 코랑코 라이프 인프라리츠도 이제 자산 재평가를 실시한다고 계획을 밝혔는데, 뭐 이 관련해서 이제 세법이 좀 바뀌어서 자산 재평가를 좀 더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자산 재평가를 하게 되면 LTV가 기존 59.7% 수준에서 55.4% 수준으로 하락을 하고, 그리고 신용등급도 다소 향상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뭐 주요 IR 자료는 없었는데 그 Q&A 시간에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해요. 이제 그레이츠 판교 이제 신한알파리츠 핵심 자산이죠. 이거를 팔 수 있느냐고 이제 Q&A 시간에 질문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 그레이츠 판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이제 판교 알파돔 시티 6-4구역으로 불렸고요. 원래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이제 LH가 보유하고 있었는데 2017년경에 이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일 때 국토부와 LH가 상장 리츠를 활성화하겠다는 계획으로 이제 상장할 계획이 있는 이제 AMC, 리츠 AMC 대상으로 입찰을 실시했고, 당시 이제 신한 리츠 운용이랑 마스턴 투자운용, JR 투자운용, 코랑코 자산신탁 네 군데가 참여해서 치열하게 경쟁을 벌였는데, 결국 신한이 3.3제곱미터당 1,720만원, 총 5,182억 원에 이제 인수를 했습니다. 실제 이제 이후에 이 신한 알파리츠가 이 자산을 핵심 기초 자산을 해서 상장을 했고, 신한 알파리츠의 성장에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그런 자산인데요.
뭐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크래프톤 타워로 한번 이름이 바뀌었었죠. 이제 크래프톤이 본사 사옥을 쓰다 보니까 이름 바뀌었다가 또 그 이후에는 또 이렇게 그레이츠 판교라는 그레이츠 이제 신한 알파리츠가 만든 오피스 브랜드죠. 그레이츠 판교로 이름이 바뀌었고, 뭐 신한 알파리츠를 상징하는 자산이라 볼 수 있는데요. 뭐 실제 이제 전체 이제 자산 중에서 그레이츠 판교가 차지하는 비중이 연면적 기준으로 약 29.08%이기 때문에 상당히 크고요. 자산 가치도 꾸준히 이제 우상향했습니다. 앞서 이제 2018년 매입 당시에 5,182억 원에 이제 매입을 했다고 밝혔는데, 가장 최근인 2021년 2월 기준으로 감정평가액이 이제 7,731억 원이고요. 현재 주변에 이제 판교 테크원 타워가 이제 매물로 나와 있는데 매각 희망가가 3.3제곱미터당 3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를 반영하면 자산 가치가 9천억을 넘는 수준인데, 또 최근에 이제 자산 재평가하게 되면 신한 알파리츠 측에서는 3.3제곱미터당 3,300만 원, 그리고 총 자산 가치로 하면 거의 1조 원 규모의 자산 가치 인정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렇게 이제 밝히기도 했는데요. 근데 이 자산이 뭐 이렇게 히스토리만 보면 과연 팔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이제 좀 뭐 팔 수 있냐, 팔 가능성이 있냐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이번 IR 행사에서 이제 이 같은 질문이 나온 이유는 이제 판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공 후 10년이 지나야만 이제 전매 제한이 풀리는데, 그레이츠 판교가 2018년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오는 2028년이면 전매 제한 규제 풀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질문이 나온 걸로 보이는데요. 물론 지금 당장은 이제 신한 알파리츠를 운용하는 신한리츠 운용 내부에서도 이와 관련된 논의는 진행되고 있지 않는데, 뭐 오히려 이제 더 시급한 현안, 아까 말씀드린 판교, 그레이츠 판교 refinancing이죠. 다만 이제 어쨌든 이 매각 가능 시기에 다가오기 때문에 향후에 또 신한 알파리츠 운용 전략에서 이러한 부분도 좀 고려해야 될 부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신한 서부 T&D 이 IR이 있었죠. 있었는데 신한 서부 T&D는 이제 신라스테이 마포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주를 이뤘고요. 뭐 신라스테이 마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 신한 서부 T&D 리츠가 이번에는 이제 보통주 40억 원 투자하고 2년 이내에 이제 우선주 250억 원 추가로 투자할 예정인데, 신한 서부 T&D 리츠도 당장 유증 계획은 없습니다. 모리츠 추가 LTV를 활용해서 신라스테이 마포 투자 재원을 마련할 계획이고요. 인수 구조는 뭐 간단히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고 있고, 신한 서부 T&D 리츠 입장에서 네 번째로 편입하는 자산이죠. 신라스테이 마포 실적은 최근 서울 지역의 다른 호텔과 마찬가지로 꾸준히 이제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해외 관광객 회복과 그리고 또 기존 호텔 멸실로 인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고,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신라스테이 마포 같은 경우도 이제 공덕역 인근, 이제 공항철도까지 연결이 되죠. 인근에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그런 지역에 있는 자산은 분명하고요. 운영 실적도 이렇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주를 이뤘고, 또 홈플러스 관련도 있는데, 이제 홈플러스가 이제 여러 부동산 펀드와 리츠에도 영향을 주고 있지만, 이 신한 서부 T&D 리츠 같은 경우는 스폰서인 서부 T&D가 이제 잔여 홈플러스가 쓰고 있는 공간을 다 마스터 리스 하겠다는 생각도 밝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이슈가 크진 않고요. 근데 전반적으로 신한 서부 T&D 리츠는 이제 앞서 저희가 이제 이런 IR 이 점수를 좀 높게 주진 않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제 신한 서부 T&D 리츠는 이제 보면 여러 자산을 담고 있는데, IR 자료를 보면 실제로 이제 뭐 AUM 기준으로 이렇게 자산을 표시를 많이 하는데, 리츠가 투자한 이제 부분이 어떤 부분이고 어떻게 투자를 했는지, 그리고 그게 실제로 투자했을 때 어떻게 이제 뭐 배당금이라든지 주주들한테 긍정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연결고리가 잘 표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보완을 좀 이렇게 많이들 요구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IR 행사, 이번 IR이 좀 아쉽다 이런 평가를 내렸고요. 이상으로 이제 신한 리츠 운용이 운용하는 두 개의 리츠, 이제 신한 알파 리츠와 신한 서부 T&D 리츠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